안녕하십니까, 우사장입니다. 오늘 시간은 풀빌라 한 동을 지을 돈으로 풀램핑장 세 동을 지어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풀빌라 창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창업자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오른 건축비 때문에 고민들을 하고 계십니다. 정말 너무 많이 올랐죠. 안 오른 게 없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건축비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계획하신 준비 자금이 부족하거나 창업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십니다. 저희 회사에도 계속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삼백 평 땅을 가지고 계시고 조그만하게 자가를 할 수 있는 관리동 개념의 건물을 한 열 평 정도 짓고 손님을 받을 수 있는 객실동을 삼십 평짜리 한 동을 풀빌라로 지어서 운영을 하겠다. 총 계획하시고 계신 금액이 창업 비용이 오억 이상은 힘들다. 이런 고객을 풀램핑으로 접근을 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억은 삼백 평 부지에서 풀빌라 한 동 정도를 지을 수 있는 비용입니다. 사실은. 왜 그러냐면 토목, 어, 건축 인허가 이런 과정, 기본적인 과정 속에서 소모되는 비용이 한 일억 정도가 됩니다. 열 평이라도 내가 관리동이라고 생각하는 자가를 할 수 있는, 내가 쉴 수 있는 건물이 필요하겠고요. 삼백 평에 대한 기본적인 토목이나 제반시설, 전기인입, 수도인입, 정화조 공사, 인허가, 울타리, 진입로, 기본 조경공사, 잔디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도 한 일억 정도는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건물을 짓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관리동이라고 하는 자가 건물을 한 열 평만 짓는다 하더라도 한 평당 육백만 짓는다 하더라도 한 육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좀 작다 싶으면 한 열여섯 평, 열일곱 평 지으면 한 일억 정도 들어가겠죠. 그럼 나머지 삼억 남는 돈으로 지을 수 있는 풀빌라 평수는 현재 가장 경쟁력이 있고 가장 저렴하게 견적을 낸다고 하는 업체들도 평균 평당 천만 원입니다. 왜냐하면 일반 건축물과 다릅니다. 수영장을 어, 집어넣어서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 건물 인테리어가 나와야 되고 퀄리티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평당 천만 원, 한 삼십 평 정도밖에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억을 가지고 삼백 평에서 관리동 한 동과 객실 한 동 삼십 평짜리 나머지 시설들을 하는데 오억이 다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한 동을 가지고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바다가 기가 막히게 보인다든가 뷰가 기가 막히게 보이지 않는 이상 한 사오십만 원 정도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금액은 아주 극성수기나 아주 비수기를 제외한 그냥 봄, 가을 평범한 주말을 예상하고 말씀드리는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이 프로젝트를 만약에 풀빌라 건축물이 아닌 민박사업자가 아닌 야영장업으로 풀램핑장으로 만든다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 것이냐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가 건물을 관리동이라고 생각하고 건물을 짓습니다. 한 열다섯 평, 열여섯 평, 어, 평당 한 육백만 원, 한 일억 정도 투자를 해서 내가 쉴 수도 있고 또 오신 고객들이 오셔서, 어, 편의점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대시설을 활용해서 커피를 한 잔 함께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든가 하는 공간을 만든다 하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 건물에 한 일억 정도 투자를 하고요. 제반시설, 삼백 평에 대한 울타리, 기본적인 전기수도 인입, 정화조, 어, 조경, 잔디, 인허가, 이런 제반 비용들을 한 일억이라고, 어, 본다면 나머지 삼억을 가지고 풀빌라스러운 풀램핑이라고 하는 수영장이 있는 글램핑장, 한다면 프라이빗 오십 평으로 삼 개동 백오십 평을 만들었을 때 동당 일억이면 충분합니다. 국내에서 최고 좋은 퀄리티를 자랑할 수 있는 수영장이 딸려있는 기가 막힌 바와 바베큐장이 있는 객실에 충분한 인원이 숙박할 수 있는 뭐 여덟 명, 열 명 이런 글램핑장으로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즉 동당 일억, 삼 개동 삼억, 나머지 부대시설 인허가 기타 등등 일억, 관리동 겸 자가건물 일억, 오억이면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만들어 봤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디자인하고 설계하고, 어, 창업 고객들과 머리를 싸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수익은 어떻게 되느냐? 자, 투자비는 같습니다. 오억. 풀빌라 삼십 평 한 개동 가지고 사오십만 원 봄, 가을 주말 기준 수익을 올린다면 풀램핑 삼 개동을 가지고는 어떠냐? 같은 금액을 오히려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혹자는 오히려 더 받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지만 저희는 같다고 본다면 백오십만 원 삼 개동 세 배 규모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청소하고 관리하고 유지보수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느냐 하시는데 풀빌라 삼십 평 건물 한 동을 청소하는 것과 풀램핑장 삼 개동 백오십 평을 청소하는 것과 어차피 같은 시간 비슷한 시간이 들어가고 비슷한 노동이 들어갑니다. 열 동, 스무 동이면 직원을 사-, 써서 전문 업체에 맡기거나 해서 하겠지만은 삼 개동 정도면 충분히 풀빌라 한 동 청소하시는 정도의 에너지를 가지고 충분히 청소하고 관리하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시대 이 상황에 꼭 건축을 해서 건물을 소유해야 되고 풀빌라 한 동을 가지고 창업을 해야 되느냐? 수익이 그만큼 나오지가 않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풀램핑장으로 창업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이미 검증시켰고 이미 충분히 수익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권장해드리는 풀램핑으로 창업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저의 오늘 영상을 보신, 어, 고객들 중에 풀빌라를 창업을 하시려고 계획하셨다가 자금이 좀 부족하거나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풀램핑장으로 창업해야 된다. 어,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